네, 안녕하세요. 김국진입니다. 오늘은 프리미엄 골프 어플리케이션 골프 피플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분은요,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프로입니다. 제가 이 친구의 플레이를 봤을 때, 와, 저 친구 누구지? 저 친구 앞으로 큰일 날 것 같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제 예감으로 말이죠. 엄청난 잠재력과 스타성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. 바로 안지현 프로입니다.
와.
어서 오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KLPGA 안지현 선수입니다. 아, 네네. 아무래도 한 달, 두 달 정도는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연습도 많이 못하고 운동도 거의 못한 상태고 약간 목이랑 이쪽에 담도 오고 해가지고 영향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.
자신만의 강점이 있다면요?
네. 저는 약간 분위기를 좀 잘 타는 편이어가지고 이게 좋은 흐름이 왔을 때 그 흐름을 잘 이어가는 걸 잘해서 몰아치기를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.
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같은 게 있다면요?
원래는 제가 게임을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게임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풀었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과도해지면서 끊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아직까지 딱히 게임같이 이게 스트레스 잘 풀리는 걸 못 찾아가지고 고민이에요. <laughs>
들으시는 얘기는 있었을 것 같아요. 골프에 대해서.
루틴이 엄청 빠르고 그리고 엄청 잘 치신다고 들어가지고 사실 좀 긴장이 돼요. <laughs>
혹시 오늘 예상하고 있는 스코어 있으세요?
원래는 한 3언더 정도 예상하고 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한 1언더, 2언더로 줄여야 될 것 같아요.
제가 오늘 경기에서는 이런 걸 보여주겠다.
네, 버디 3개 이상을 잡고 스코어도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네. 아, 제가 더 영광이에요.
예, 안지현 프로 플레이를 보면서, 와, 저 친구가 아마 KLPGA를 아마 쥐락펴락하는 <laughs> 선수 중에 한 명이 될 것이다.
네. 네. <laughs>
저는 그런 느낌이 왔어요.
아, 정말요?
예, 예.
<laughs> 저도 치는 거 많이 봤는데 너무 잘 치시는 거예요.
예.
막 루틴도, 아니, 그러니까 대충대충 치는데 너무 잘 치셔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.
아, 그냥 대충대충 쳐요. 예.
그래서 오늘 그걸 실제로 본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기뻐요.
네.
네.
아, 알겠습니다. 앞으로 제 예감대로 KLPGA를 쥐락펴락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예.
<laughs>
자, 안지현 프로가 골프피플 모델이죠.
네. 네.
마달.
<laughs>
예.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네. 골프피플은 1대1 조인 레슨 명랑 라운딩에서 비즈니스 라운딩까지 되는 프리미엄 골프 애플리케이션입니다. 네.
아, 그러니까 이제 뭐 골프에 관계된 모든 것을 다 해준다는 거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예.
네.
그럼 안지현 프로랑 라운딩 하고 싶다. 이것도 매칭이 다 되는 겁니까?
아, 뭐 제가 등록하면 매칭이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 또 다른 게 또 있습니까?
<laughs> 아, 특히 최근에 레슨 라운지가 이제 업데이트 됐거든요.
네. 네.
이제 스케줄 관리에 입금까지 한꺼번에 다 관리를 해줘가지고 프로들도 너무 편하고 받는 회원님들도 엄청 편한 서비스인 것 같아요.
예.
네.
다 해주네.
다 해주세요. 네.
다 해주네, 정말.
아, 알아서 다 해주는 거예요. <laughs> 네.
알아서. 그러니까 골프에 뭐 비즈니스까지, 레슨까지 골프 피플이 다 해드림.
네, 네, 네. 네, 엄청 편한 앱이죠. 네.
아, 그렇군요. 예. 자, 알겠습니다. 골프 피플 모델 안지현 프로와 함께 오늘 멋진 라운딩.
네.
근데 지금 오늘 강풍주의보야.
<laughs> 그러니까요.
예.
저도 <laughs> 좀 놀랬어요.
내가 주차를 하고 있는데 차가 흔들려요.
네. 저도 아빠 차 운전 타고 왔는데 차가 막 계속 흔들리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아, 오늘 어떡하지?
예, 예.
어떡하지? 이러고 왔는데.
야, 공은 얼마나 흔들리겠어요.
그러니까요.
예. 이 역경을 딛고, 우리가 즐겁게 라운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안지현 프로 화이팅!
화이팅!
예.
<laughs>
자, 가겠습니다. 와. 야, 지금
볼이 뒤로 온 것 같아요.
강풍주의보인데 어떻게 공이 저렇게 나가지?
<laughs> 네. 우와, 진짜.
아주 뭐 가볍게.
아니, 엄청
<laughs> 자, 가볍게 쳤습니다.
우와.
나는 막 연습생도 안 하고 <laughs> 와가지고 오면 그냥 딱 치고,
그러니까 막 걸어가시면서 <laughs> 치시고 막 <laughs> 너무 신기해요. 이렇게 바람 부시는데도 대충 치셔가지고 <laughs> 너무 많이 불어요.
아, 와, 바람 엄청 분다, 엄청 불어. 그래도 기분 되게 좋다.
네. 그래도 날씨가 바람이 부는데 덥진 않아가지고.
덥진 않아요. 시원한데, 아, 이거 시원함을 넘어선 바람이야, 지금.
네. <laughs>
사실 나 같은 경우는 이게 빼빼 말라서 이 바람에는 그냥 날아다닌다고 보면 돼.
조심하셔야겠어요.
와, 봐라. 이거 한 4클럽 더 봐야 되는 것 같아.
그러니까 그 정도는 봐야 될 것 같아요, 진짜.
4클럽. 와.
우와.
와, 바람 세다.
오, good shot. 바람을 뚫고 갔는데요?
아, 하나 덜 잡은 게 맞았나 보다.
<laughs> 딱 맞았을 것 같은데.
그럼 딱 붙었을 텐데.
네. 완전 핀발로.
이거 내가 보니까 지금 그냥 그 클럽 잡으면 맞을 것 같아.
그냥 바람 안 보고.
안 봐도 될 거야.
그럴까요?
지금 내가 보니까,
많이는 없을까요?
봐야 되나? <laughs> 살짝 반클럽은 더 봐야 돼.
그러니까 지금 반클럽?
반클럽만 보면 될 것 같아. Good shot. 붙었다. 와!
오! <laughs> 딱 맞았어요.
와! 어? 딱 반클럽 더, 딱 반클럽?
한 클럽 더 잡았으면 컸을 뻔했어요. 네, 네.
와, 내가 먼저 딱 쳐보니까, 그래서 하나 더 잡고
역시. <laughs> 그러니까요. 네.
내가 딱 쳤는데, 탁 해서, 거기에 바람하고 딱 맞으면 딱 그거였는데, 뚫고 갔어.
네, 완전 뚫고 갔어요. 그냥 바람을.
그래서,
완전 핀발이었는데.
아, 멋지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나이스. 아니, 바람이 문제가 되겠어, 안지현 프로한테?
네. <laughs>
<laughs>
와, 나이스.
자, 버디. <laughs> 됐다. 어우, 야.
끝에 라이가 안 닿았어요.
와우. 끝에서 이렇게 안 들어가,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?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네.
나이스. 아, 이런 부담스러운 퍼터도 엄청 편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그냥 뭐, 대충대충 치는 거지, 뭐.
<laughs> 너무 부러워요.
<laughs> 야, 진짜 아깝다.
네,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요 정도쯤 갔을 때는, 아, 들어갔다.
네, 라이를 탈 줄 알았는데 끝에서 안 타더라고요.
버디다. 끝에서 안 타더라고.
네.
그 굉장히 부드럽고 아장한 건데 공은 어떻게 그렇게 파워풀하게 나가지?
<laughs> 나름 생각보다는 멀리 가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아우, 아우, 진짜 멀리 간다. 와, 희한하네. 어?
<laughs>
희한해. 어떻게 저렇게 공이 나가지?
와, good shot.
자,
지금 뭔가 멀리 간 것 같은데요? 잘 맞으셨죠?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아니, 나도 따라한 거야.
아, 진짜요?
<laughs>
아, 되게 가볍게 치시는 것 같은데, 진짜. 볼 힘이. <laughs>
그런 느낌이구나. 뭐냐면 굉장히 가볍게 치는데 공은 파워풀하게 나가잖아.
네. 네.
저게 기술이구나.
<laughs>
저게 안지현 프로구나.
네. <laughs> 근데
나도 그 가볍게 치는 편이긴 한데, 응.
엄청 가볍게 치세요. 멀리 가시는데, 엄청? <laughs>
<laughs> 멀리 가신데, 아니, 생각보다는
아니, 이걸 실제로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.
가는데요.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, 아니.
<laughs>
아, 진짜 이게 화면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.
<laughs> 나도 화면으로 보다가, 같이 이렇게 하니까 되게 기분 좋지.
<laughs> 네, 저도 너무 좋아요.
그래도 이 바람이 그래도 나쁘지가 않네.
네, 네.
응.
생각보다 막상 들어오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아.
처음에 치기 전에 어떡하지 했는데.
와, 어떡하지 그랬는데. 아, 좋다, 좋아. 좋아. 아, 딱 붙은 것 같은데?
괜찮을까요? <laughs> 괜찮을까요?
딱 붙은 것 같아.
아, 정말요?
그렇지.
와, 좋은데요? 진짜 안 짧았어요.
비슷하게 갔을 것 같지?
네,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아요.
아, 여긴 걸어가면 너무 힘들겠지?
걸어갈까요? 아, <laughs> 그럴까요? 카트 탈까요?
아, 이거는 우리도 생각을 하자고.
아, <laughs> 아직 남은 홀들이 많으니까 그걸 위해서.
<laughs> 남은 홀들이 많으니까 오늘 생각을 하자고.
네. <laughs>
<laughs> 나는 카트를 너무 좋아해. <laughs> 공
명랑골프.
치러 가도, 나 어디가 지금 이미 카트에 타 있어.
<laughs> 재빠르게 카트에.
응, 응. 붙어 있듯이.
<laughs> 공 하나가 컸나?
뭐 하나가 안 보여?
하나가?
어우, 컸다.
어이구.
그럼 내 거야. 큰 거.
아, 뭔가 제 것 같아요.
아, 내 거야, 내 거.
아, 그래요? 아, 모르겠어요. <laughs> 둘 다 방향도 똑같고 비슷하게 떨어져가지고.
똑같은데, 방향 똑같은데, 이게 차이야.
에이, 이게 만약에 제 거면은 <laughs> 어떡해.
<laughs> 그러면은, 이게 내 거야, 내 거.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. 안 봐도 알아. 안 봐도 알아.
<laughs> 다행이네요.
안 봐도 알아.
와. 오, 안 걸어져.
와, 바람아. 와, 너무 시원하다.
<laughs>
이거 깃대 봐. 이거 깃대 봐. 너.
떨어져.
와.
와. <laughs> 이 먼 거리를 그냥 손쉽게.
<laughs> 그렇지.
<laughs>
와, 바람.
나이스.
아,
아니, 앞바람까지 계산하셨나봐요.
그냥 느낌으로.
거리가 딱 맞았어.
아, 그러니까. 아, 우리 자, 안지현 프로 캐디 역할을 해야지, 내가.
우측 맞나요?
이쪽에 있는 거야.
이쪽 맞죠?
난 저쪽이 보이는데.
이쪽?
아, 저쪽. 와. 와, 바람 봐.
오. 오. <laughs>
와.
와, 어드레스를 설 수가 없어요.
이 강풍에 친단 말이에요, 우리가.
오.
와, 그대로 간다.
그러니까요, 라인 잘못 봤어.
아, 이거 내 캐디, 아, 캐디로서 부족한데, 내가.
<laughs> 아니.
그냥 바로 보라고 할까 하는 생각도, 그 생각 들더라고.
아, 진짜요? 아니면 바람 탔을 수도 있어.
바람이 너무 부니까.
네, 여기 올라오니까 확실히 위라서 그런지 바람이.
이게 워낙 잘 치니까, 최고니까 이 바람을 뚫고 지금 플레이가.
에이, 선배님도 거의 연예계 골프 최강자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
이 바람.
<laughs> 역시 다르군요.
<laughs>
<laughs>
그럭저럭은 치죠.
아니, 그럭저럭이 아니고 진짜 잘 치세요. 진짜로, 진짜로.
<laughs>
<laughs> 와.
Good shot. 봐, 바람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 봤지?
이렇게 들어. <laughs> 보셨어요? 이렇게 했다 이렇게 오는 거.
봤어, 봤어. 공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.
갑자기, 예. <laughs> 너무 신기하다. 와. 진짜 낮게 깔아치신 것 같은데.
티를 낮게 좀 깔았어.
그쵸? 거의 <laughs> 프로급으로.
낮게. <laughs> 저쪽.
아, 절로 들어요.
그럼 안지현 프로는 하늘의 바람이 이것도 다 읽고 치는 거야?
<laughs> 아니요.
어? 도대체?
<laughs>
능력이 어디까지길래 바람을,
아, 제가 좀 하늘이랑 친해가지고 알려줬어요, 바로.
와우, 이 정도 친하기는 힘들거든? 어? 그냥 앞바람 정도나 그냥 알려주는데, 하늘의 바람 이거를, 그래도 나인 끝나고 바람이 살짝 잦아들었으면 좋겠다, 그지?
<laughs> 잦아들면은. 저도요, 그니까요.
맞아. 그래서 버디 치고 막 나가게.
네, 좀 제대로 치고 싶은데.
아니야, 이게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파플레이를 한다는 거 대단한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
지금 이 강풍에.
맞아요, 이거 진짜.
야, 이거 너무 잠겼네, 공이. 와, 바람이 어디로 불지 모르겠다.
샷!
공이 반이 잠겨져 있어.
근데 낮게 오히려 바람 안 타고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아, 그렇다고 뭐 잠긴 거 좋아하진 않지만.
잠겨있는데도 너무 잘 치셨어.
웬만하면 날 주세요, 내가. 김캐디가 내가.
<laughs>
<laughs> Good shot. 와, 또 바람이, 또 바람이 저 조종사처럼 이렇게 나, 어?
<laughs> 그러니까요.
그냥 걸을까?
예, 예.
바람이 조종사처럼 이렇게 이렇게 타고 가는 거 있지?
그니까요.
이렇게 이렇게 타고 다녀. 아,
그러니까 너무 신기하게 갔어.
신기하다 진짜. 하늘의 바람은,
선배님 거는 바람도 안 타고 그냥 쭉 가.
아니 보니까 공이 가보니까 이거 완전 잠겨져 있더라고.
<laughs> 근데 잠겨 있는데도 다 잘 치시고 거의 프로급으로. 아까 아빠 보니까 티도 낮게 꽂고 낮게 치시고.
<laughs> 그래서 그냥 대충 그럭저럭 이제 치는 거죠. 어떤 상황에서도.
그러니까 이게 대충 치는데 이렇게 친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저희는 막 하나하나 다 생각하고 잡고 막 엄청 신경 써서 치는 건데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
왜냐면 생각 너무 많이 하면 내 머리 아파서, 머리 아프고 그냥 공 치는 건데, 공 땅 치는 건데 여기 너무 생각 많이 하면, 그래서 이 상태에서 뭐 지가 가봤자 어디 가겠어.
맞아요. 맞아요. <laughs>
<laughs> 대충 거기가 있겠지.
레슨도 안 받으신 거예요?
안 봤지.
아, 진짜요?
아, 스윙 봐봐. 내가
아, 근데 어떻게 이렇게 독학으로 그렇게.
스윙 봐봐. 이게 레슨 받은 스윙인가. 그냥 자기가 알아서 친 스윙이지.
<laughs> 에이. 여기는 바람을 봐야겠죠? 아, 감사합니다.
아, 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유, 오늘 아주 영광이에요. 예, 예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좀 감겨졌다.
약간 당겨졌다. 거리는 딱 맞았는데, 응?
<laughs> 근데 너무 감겨졌어.
맞아. 거리는 딱 맞잖아요.
네, 거리는 딱 맞았어요. 오.
짧을 것 같긴 한데.
안 짧을 것 같아요. 와!
와!
우와! <laughs> 우와!
<laughs> 와! 야.
와, 너무 멋지.
<laughs> 안지현 프로도 이쪽으로 왔으면은 아마 그때 거의 그냥, <laughs> 어?
<laughs>
아니, 들어갔을 거야, 아마. <laughs>
그러니까 거리는 진짜 딱 맞은 것 같아요. 와, 굿샷. <laughs> 너무 잘 치셨어.
<laughs> 야, 이게 비가 와서 많이 안 굴러.
아이고. 네. 생각보다 내리막이 안 탄 것 같아요. 우와, 나이스 버디.
아.
<laughs> 아니, 어떻게 그렇게 쉽게.
<laughs>
<laughs> 너무 신기해요.
아.
아, 완전 좀 부담스러운 거리였는데.
<laughs>
<laughs>
아. 야.
나이스 버디.
나이스, 나이스. 퍼터도 내가 막 너무 신경 써봤거든.
네.
나도 신경 써봤어. 너무 신경 쓰니까 너무 이거 할 게 너무 많더라고.
아, 오히려 더 복잡해지고.
그래서 그냥 딱 해서 그냥 스트로크 툭, 이 정도면 되겠다. 그냥 툭, 그냥 자신 있게 툭 그냥 치는 거고, 신경 써본다고 이게 신경 쓴 만큼 들어가면 신경 쓰지.
오. 아, 그죠, 그죠.
그래서 이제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 그 다음 문제 그냥 다.
오, 너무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. 저도 좀 그렇게 <laughs> 생각하고 해봐야겠어요.
응. <laughs>
이게 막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둘 중 하나인데도, 근데 막, 아, 안 들어가면 어떡하지?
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되니까.
이러면서 막 신경 쓰다 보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.
그렇지. 약간 우측이다.
약간 거리는 맞을 것 같아요. 진짜 거리는 딱 맞은 것 같아요.
거리는, 좋다. 아, 맞아.
오, 거리 딱 맞았어요.
거리는 딱이야, 지금.
<laughs> 역시 저도 한번 저 거리를 대충 한번 쳐봐야겠어요.
<laughs> 아니, 프로, 아니, 이건 내 생각이고, 아니, 안지현 프로는 그냥 딱 그 본인만의 루틴이 있기 때문에 그 루틴대로 하는 거고.
<laughs> 아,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네.
때로는 거리가 막 요 정도의 요 클럽 잡으면 되는데 생각보다 반 클럽 더 잡아야 될 때도 있고, 바람이 안 불어도 어떤 때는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이게 컨디션이나 뭐 볼 라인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달라지니까.
그러니까 저봐.
오. <laughs>
거리 재러 온 사람 같잖아, 느낌이. 어? 아까 막 골프 피플이 다 맞춰준다 그랬는데 거리까지 맞춰주는데?
그러니까요. 저는 거리를 <laughs>
거리까지 딱 맞춰줘. 대충 칠 거야.
대충.
와, 거리는 좋았어요.
맞아. 거리만 생각했네.
거리 너무 좋았어요.
아우야! 아우, 아깝다.
아,
지금 버디 찬스가 지금 버디 찬스가 첫 홀, 두 번째 홀. 지금 네 홀에 세 개가 버디 찬스였는데.
그러니까요. 더 대충 쳐야겠어요.
<laughs>
나이스. <laughs> 그냥 너무 편해요.
네?
들어갈 것 같아요.
어?
들어갈 것 같아요, 뭔가.
아, <laughs>
<laughs>